일산 호수 가정교회 박지연 목자입니다. 2004년 8월 혼자 힘으로 무슨 일이든 해내고 말겠다던 고집과 의지가 완전히 무너진 채 찾는 이로 나들목에 왔습니다. 그리고 처음 내게 하나님의 사랑이란 사랑할 수 없는 사람까지 사랑하는 것이라는 목사님 설교 말씀에 두 달을 꼬박 기다려서 가족 세미나를 마치고 세례도 받았습니다. 2005년 1월 가정교회에 들어가라며 김경수 전도사님께서 우리 심영선 목사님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마침 누군가 교회에 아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때였지만 신설동에 당시에 살던 내게는 연신내는 꽤 멀었습니다. 우연히 생일 전주에 첫 모임에 참석을 하게 되었고 두 번째 모임에서는 생일 선물을 온 가족에게 받았습니다. 김남희 목자의 요리는 매우 훌륭했고 심영선 목자는 맛있는 것을 정말 많이 알았습니다. 새벽 예배도 수요 예배도 주일 봉사도 많은 식구들이 함께해서 더욱 좋았습니다. 두 목자님과 목원들의 기도와 섬김으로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아주 풍성해져서 육체적으로도 7kg나 불어났었습니다. <laughs> 2006년 어느 봄 연신내에서 정릉으로 둥지를 옮기기 전에 정릉에서 MT를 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교회의 모 형제가 나를 좋아한다는 말을 두 목자님이 해주셨습니다. 얼마 후 신목자님께 로비만 하던 그는 교문 앞에서 주차봉을 들고 인사했습니다. 머리가 반짝 빛나는 그는 마치 중년 아저씨 같았습니다. <laughs> 그러나 목자 부부를 향한 그의 로비는 끝이 없었고 우리 목자 부부의 그를 향한 사랑도 끝이 없었습니다. 지금은 참 감사합니다. 2007년 어느 가을 조태한 장로님과 김현숙 사모님께서 두 분만의 속초로 오붓한 여행을 계획하셨고 우리 가정교회도 그곳에 따라가자고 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기뻐하던 그 여행 바로 전날 밤에 심영선 목자님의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목자 부부의 차가 너무 낡아서 조금 더 안전한 차를 빌려서 가야겠는데 이상호 목자밖에는 운전해 줄 사람이 없다며 괜찮겠냐고 말입니다. 함께 떠났습니다. 헌신하는 그의 모습에 긍휼한 마음이 생기고 가까워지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네, 지금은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2008년 9월 심영섭 김남희 목자님, 조태한 장로님 부부 가정교회 식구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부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2009년 7월 가정교회 예비 모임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두 목자 부부 새 가정교회 세우라고 정말 기둥 같은 박정희 자매와 김영경 자매라는 그들을 보내주기까지 했습니다. 찾는 이에서 목자로 서기까지, 그리고 그동안의 관계에서 힘들었던 일, 진로 문제들 잘 들어주시고 기도해주시고 배우자도 찾아주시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양육해진 두 목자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지연아, 나들목에 찾는 이로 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2005년 1월 우리 정릉가정교회에서 가족들을 만나고 가정교회 식구들의 열렬한 응원 속에 공동체 안에서 인생의 반려자를 만난 지연이가 이제 찾는 이에서 목자로 든든히, 든든히 서가는 모습이 우리들에게 정말 감동적이다. 5년이란 시간 동안 지연이와 함께했던 시간들 생각만 해도 입가에 미소가 생기는 건 지연이의 존재가 우리에게 기쁨이었고 즐겁고 고마운 추억들을 만들어준 축복의 선물이었다는 것이겠지. 초신자, 대부분의 목자에게는 더 많이 신경 써서 섬겨줘야 하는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너를 한 번도 초신자라고 느껴본 적이 없었던 것 같다. 언제나 밝고 긍정적인 성격의 지연이가 있어서 가정교회의 분위기가 늘 유쾌했고 가정교회 모임에 열심히 참석하며 상대방을 배려하고 섬길 줄 아는 지연이의 덕분에 목자인 우리가 얼마나 고맙고 힘이 되었었는지 모른단다. 생각해보니 사실 목자로서 너에게 준 것보다 받은 게 더 많은 것 같구나. 마음은 늘 있었어도 뭐가 쑥스러웠는지 마음만큼 너에게 표현 못한 것들이 참 많았단다. 그런데 지연이는 목자인 우리 부부에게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아낌없이 표현해줬고 힘들어하는 목자의 마음을 어떻게 알았는지 따뜻한 위로와 격려로 목자를 다독이며 다시 힘낼 수 있도록 세워줬었지. 그리고 이상호 형제와 결혼을 하고 이제는 하나가 아닌 둘이 되어 더 큰 사랑과 섬김을 우리에게 주었으니 말이야. 우리 부부는 너희 부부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뿐이란다. 있을 때 더 잘했어야 하는데 분가하고 나니 더 잘해주지 못했던 게 후회되고 미안한 마음이 아직도 가슴 한켠에 남아있구나.
이제까지 이렇게 부족하고 허술한 목자를 사랑해주고 이뻐해주고 믿어주고 섬겨줘서 정말 고맙다. 이제 가정교회는 다르지만 같은 마을이 되었으니 동료 목자이자 선배 목자로서 지금까지 못해왔던 사랑과 섬김 열심히 할게. 알고 있겠지만 목자의 길이 순조롭고 평탄하지만은 않겠지. 그렇지만 걱정보다는 기대가 앞서는구나. 잘해낼 거라 믿어. 지연아, 상우야, 축하한다. 그리고 고맙고 많이 사랑해. 2009년 10월에 심영섭 김남희 목자가.